아, 진짜 어떻게 하지? 아, 선생님이 부모님 모셔오라고까지 했는데. 아, 엄마한테 뭐라고 하냐. 어, 엄마, 저 왔어요.
어, 케빈이 왔니?
아이고, 우리 캐구장이 왜 이렇게 어깨가 처져 있어? 무슨 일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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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오늘 일찍 오셨네요. 하필이면.
왜? 늦게 온 게 별로야? 요즘 너무 늦게 맞춰서 너희 엄마가 힘들었잖아. 오늘은 엄마 좀 도와주고 영화 보러 갈 거다.
에이, 다정한 사람 같으니라고.
아, <clears throat> 아, 두 분은 좋으시겠어요. 아, 저는 제 방에 들어가 볼게요.
여보, 케빈이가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나 봐요.
그러게요. 왜 이러지?
음,
아, 저렇게나 기분이 좋으신데 학교에 가셔야 된다고 어떻게 말씀을 드려. 큰일 났네.
케빈아,
네, 네네.
이것 좀 먹어볼래? 엄마가 맛있는 쿠키 구웠어. 간식 먹으면서 컴퓨터 조금만 하고 학원 갈 준비하자.
아, 엄마, 근데 저 있잖아요.
어, 왜?
아, 아,
아이고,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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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어, 여보.
빨리 준비해. 우리 닥터 이상해 보러 가야지.
아, 알겠어. 어, 케빈아, 무슨 할 말 있어?
아, 아니에요. 아빠 기다리시겠어요. 빨리 가보세요, 엄마.
그럼 엄마랑 아빠 영화 보고 올게.
네, 다녀오세요.
아,
둘이 볼 거다.
어, 자, 잘났다. 어, 어. 아, 모르겠다. 아, 일단 쿠키 먹으면서 오버워치나 해야지. 어제 좀 떨어졌는데 이러다 심해로 가겠어. 큰일 나, 그러면.
Three hours later.
히, 히. 아, 빨리 붙으라고. 아, 화물 움직이라고 빨리. 아! 아, 나 진짜 여기서 또 막히네. 아, 근데 몇 시지? 어? 헉! 벌써 시간, 벌써 이렇게 됐어? 어떡하지? 아, 또 학원 못 갔네, 이거. 아유, 한 시간만 하려 그랬는데 시간이 왜 이렇게 잘 가는 거야, 진짜. 아이, 진짜. 이씨.
오늘 영화 정말 재밌었어요, 여보.
아, 나도 진짜 재밌게 봤다니깐. 다음에 또 보러 가자고요.
어떡하지?
다음엔 케빈이도 함께 가요.
I'm good good good.
어, 근데 케빈이 방에 불이 켜져 있는데요? 벌써 왔나 봐요. 케빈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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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하는 척, 공부하는 척, 공부하는 척. 어, 어, 엄마, 엄마 오셨어요?
아이고, 일찍 왔네.
아, 네, 오늘 학원 마치고 바로 달려왔어요.
아유, 늦게까지 공부하느라 힘들었지, 케빈아.
에이, 아니에요. 영화는 재밌으셨어요?
어, 진짜 재밌더라. 다음엔 너도 함께 가자.
아, 네. 아, 저 그럼 숙제 마저 할게요.
어, 그래.
아, 큰일 났다, 진짜. 아직도 말을 못했어.
어, 여보세요? 네. 어머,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아, 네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 알아듣도록 말할게요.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뭔 전화예요, 여보?
음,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휴.
야, 케빈이 너 어제도 학원 안 오고 게임했어?
응.
야, 너 진짜 어쩌려고 그러냐?
아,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심해에 빠져버릴 순 없잖아.
그치. 아, 근데 케빈이 너 엄마한테 말했냐? 오늘 학교 오시라고?
아, 그걸 어떻게 말해. 아, 너는? 너네 어머님도 오신다 그랬잖아.
나? 우리 부모님이 왔다 갔어? 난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야.
뭐, <laughs> 무슨 말이야, 그게? 그게 무슨, 그게 무슨 말이야.
난 이미 떠났어.
아, 나 근데 어떻게 말해, 진짜.
야, 뭐야, 그럼 너 엄마한테도 아직 말도 못한 거야? 야, 그럼 오늘 어쩌려고 그래? 너 진짜 네 인생이 심해로 가는 수가 있어.
아니, 아, 아, 어쩌긴 그냥 혼나야지.
그냥 혼나는 걸로 안 끝나면 어쩌라고.
야, 맞아. 선생님께 엄, 어? 그 전화라도 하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부모님한테.
<gasps> 에이, 설마 전화라도 하시겠어, 선생님이.
조심해. 선생님 깐깐해.
아, 진짜. 아, 어떡하냐, 그러면.
어, 저기 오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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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고 다들 자리에 앉자.
어. 어,
앉아.
아, 네, 다들 차렷! 경례!
어, 사랑합니다.
음, 그래, 그래, 그래.
좋아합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배운 나누기 심화 과정을 배우자, 얘들아.
어? 뭐지? 왜 선생님이 아무 말씀이 없으시지? 까먹으셨나? 어?
자, 다들 알겠지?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자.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리고 케빈이는 학교 끝나고 병원으로 가보렴.
음?
어머니께서 병원에 입원하셨다고 연락 왔으니까.
어?
알겠지?
이 번이요? 뭐야?
케빈아, 너희 엄마 어디 아프셔?
어? 어, 아, 아니야. 아침까지 괜찮으셨어.
야, 너 이럴 시간 없어. 빨리 가봐. 입원까지 하셨다잖아. 많이 아프신 건지, 어? 어떻게 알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빨리 가볼게, 얘들아. 나 갈게.
그래, 빨리 가봐.
어, 어, 야, 가방 챙기고 가야지.
어이씨.
네네, 너무 걱정 마세요. 많이 늦은 것도 아니라고. 그 사람도.
아, 아빠, 아빠.
어, 아, 케빈이 왔구나. 잠시만. 아, 네네, 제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네. 아유, 왔어. 선생님께 부탁드렸는데 전해 듣고 왔구나. 엄마는 병실에 있어.
아빠, 엄마 많이 아파요?
아, 뭐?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엄마 괜찮아. 자, 들어가자.
엄마! 엄마!
어딘지 알고 가니?
아니요.
저기야,
어, 엄마, 엄마!
어, 우리 케빈이었구나.
엄마.
많이 놀랬지.
아, 엄마 어디 아픈 거예요?
아니야, 엄마 괜찮아.
제가 잘못했어요. 엄마 이렇게 아픈데 그것도 모르고 학원도 안 가고 어, 숙제도 안 하고 게임만 했어요. 이, 용서해 주세요.
뭐, 뭐? 케빈이 너 그랬단 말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보, 여보 하지 마요.
<laughs>
아, 미안해요.
아, 선생님이 사실은 엄마 모시고 오라고 했는데 그것도 말 안 하고, 아, 제가 나빴어요, 엄마.
케빈아, 엄마 다 알고 있었어.
에? 진짜요?
그래. 어제 학원 선생님께서 전화 주셔서 네가 며칠 동안 학원 안 간 것도 숙제 안 한 것도 담임 선생님께서 부르신 것도 다 알고 있었단다.
근데 왜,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왜 혼 안 내셨어요?
엄마는 우리 케빈이 믿으니까 누구나 한 번쯤 실수는 하잖아. 케빈이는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또 엄마 아빠 말도 잘 들었잖니.
엄마, 그것도 모르고 저는 거짓말만 하려고 생각했는데.
케빈아, 엄마도 재밌는 게임 있으면 게임만 하고 싶고 또 재밌는 프로가 있으면 티비만 보고 싶은 케빈이 마음 다 알아. 하지만 하고 싶다고 게임만 하고 또 티비만 본다면 그게 정말 좋은 걸까?
아니요.
엄마는 케빈이가 잘 알아서 할 거란 거 알아. 우리 아들 믿으니까 더 이상 혼내지 않을게.
<laughs> 죄송해요.
정해진 스케줄 끝나면 이후 시간은 자유시간이니까 우리 케빈이가 시간 활용 잘해서 숙제도 또 미리 마치고 게임도 즐기면 되겠지?
네, 네, 알겠어요. 앞으로는 엄마랑 한 약속도 지키고 거짓말도 안 할게요.
그래. 우리 아들 엄마 한번 안아줄래?
아, 엄마. 빨리 일어나요.
<laughs> 그래.
그 좋은 분위기 깨는 것 같아서 미안한데 케빈아 일단 주스 한 잔 먹고 그 얘기는 언제 할 거야?
네. 어, 무슨 얘기요? 아, 그러고 보니까 엄마 왜 입원하신 거예요? 아침까지는 괜찮았잖아요, 엄마.
아, 그게 말이야. 너희 아빠가 너무 유난 떨어서 그래.
에, 왜, 왜요?
아이, 유, 유난이라니 내가 얼마나 놀랬는데.
어?
그게 사실은 케빈이 너 동생 생겼어.
네. 에?
<laughs>
에? 에?
동생이라니 너무 좋지. 여동생이면 좋겠다. 야, 이름은 몰라. 아까 예진이었지, 예진이.
아빠!
어?
이 나이에 임신이라니. 아, 너무 부끄럽다.
아이, 부끄럽다니 자랑스럽지.
어?
우리 아기 태명은 사랑이라고 지읍시다.
몰라요. <laughs>
아니, 어, 두 분은 또 자신들의 세상에 빠지셨구만. 아, 그나저나 엄마가 다 알고 계셨는데 혼내지 않으셨다니. 앞으로는 엄마 말씀 잘 들어야겠어. 역시 엄마는 다 알고 계셨어. 내가 이길 수 있는 분이 아니야. 동생이라니. 근데 <laughs> 아, 이왕이면 예쁜 여동생이었으면 좋겠는데. 아, 이제 학원이나 가야겠다. 아빠 엄마 저 학원 갈게요.
어, 가, 가, 가.
그래, 잘 다녀와.
네, 아빠 쓰레기 좀 버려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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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
네.
근데 여보, 이, 이거 대본 누가 쓴 거예요?
응, 나도 몰라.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